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성경 기적 설교 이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겨자씨만한 믿음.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. 아멘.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되셔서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산에서 내려오셨을 때 제자들이 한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능히 치료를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 부모가 당신의 제자들이 내 아들을 고치지 못한다고 불평조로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믿음이 없고 패악한 세대여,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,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아비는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엎드려서 회개했습니다. 예수님은 마침내 그 아이를 치료하셨습니다. 이제 밤에 조용한 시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? 라고 물어볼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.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. 아멘. 여기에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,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. 이걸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면은 이 산을 들어서 저, 저기로 옮겨지라 했는데 옮겨지지 않는다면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는 뜻인가 라고 잘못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겨자씨는 씨 중에서 가장 작은 씨입니다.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없다, 없는가라는 이야기가 어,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은 본래 예수님이 그런 뜻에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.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진다라는 말씀은 당시의 속담이 불가능은 없다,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긍정적인 차원에서 줬던 속담이었습니다. 그것을 예수님은 인용하신 것입니다.
특별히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고 할 때 아주 작은 믿음인 것 같이 여겨집니다. 물론 작은 믿음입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겨자씨 한 알 속에는 생명이 있습니다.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라납니다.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에 초신자 때 전도받아서 교회에 나오지만은 작은 믿음인 것 같아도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점점 교회를 오가는 가운데서 신앙의 성장에서 마침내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오늘도 겨자씨만한 믿음, 즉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생명이 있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점점 성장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이산들어 들려 옮겨지라면 옮겨진다는 참으로 불가능은 없다라는 자신감 속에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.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